그러니까 내가 그걸 하려 했었어, 사실.
엄청난 고민을 했대.
근데 대사가 망가져, 말기가.
그리고는 정글에서 도망친 거지.
나머지 어디 갔어?
물론.
삼손은 정말 자, 전진하자! 지금부터 비행기 훈련을 시작하겠다. 이쁘다!
Oh my god.
대장한테 말버릇이 이랬더니 막
우리 연습을 할 것 같은데 이건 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저희 그 다음에 이제.
강제로 진직당해서 개명 도로중에
진짜 거의 맨 진짜 마지막에 덴지가 마키마 이기고 마키마 먹잖아요.
왜 스포해?
우리도 이런 거 포스터 만들자.
마키마 씨는 이런 맛이구나 하면서.
Oh my god.
대장.
똑똑히 들어. 그들은 게릴라들이 아니야. 그저 무식하고 가난한 불량자들일 뿐이지. 난 그놈들에 대해서 연구를 아주 많이 했어. 책도 아주 많이 읽고 그놈들과 싸웠던 선배들의 강연에도 많이 참여했지. 난 그놈들을 꼭 정복할 거야. 그리고 그놈들이 하는 식으로 그놈들에게 꼭 겁을 줄 거야. 이를테면 마치 고문 같은 거 말이야. 보여주겠어. 나를 경험이 없다고 무시하는 상관들에게 내가 얼마나 야무진 수색 요정인지.
그리고 그 꿈은 결국 이루어진 거지. <laughs>